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립남해편백자연휴양림에서 산림치유 지도사로 근무하고 있는 김정봉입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평범한 일상들이 모든 제약을 받고 있고 또다시 내일은 어떠한 새로운 방식의 생활을 강요받을지 모릅니다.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개인의 먹고 자고 읽는, 즉 의식주 위생을 더욱 철저히 하시고 규칙적인 생활습관을 들여서 스스로 우리 몸이 스스로 면역력을 키울 수 있는 생활을 유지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편백숲이라는 자연환경 속에서 우리 내장, 오장육부가 가지고 있는 나쁜 기운을 호흡과 더불어 밖으로 뱉어냄으로써 스스로 건강을 챙기는 그런 호흡법을 같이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과 함께 숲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편백숲으로 이동하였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같이 진행할 호흡법은 퇴계의 양 선생이 활인신방에서 소개한 육자결 호흡법입니다. 육자결 호흡이란 우리 내장에 산재해 있는 기본적인 파동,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기와 인위적으로 내뱉는 소리가 합쳐져서 그 진폭을 증가시키고 그로 인해 우리 내장에 있는 모든 기능을 활성화시켜 건강을 증진시킨다는 내용입니다. 이 육자결 호흡을 하루에 한 번 이상 꾸준히 연습하신다면 그 효과로 호흡의 능력을 개선시키고 생리적 기능을 향상시켜주며 명상수련의 효과를 증진시켜줌으로써 그로 인하여 결과적으로 마음의 안정과 심신의 이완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육자결 호흡을 할 때는 절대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앉아서 하시는 것이 원칙이나 서서 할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걸어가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이 편백나무에는 항균 활성물질이 아주 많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토피 피부염을 치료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해주고 특히 면역력을 증진시켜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여러가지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편백나무는 우리에게 아주 좋은 영향을 많이 미치지만 나무 그 자체로서 우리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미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 편백나무와 같이 호흡함으로써 그 긍정적인 에너지를 더욱 끌어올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호흡은 시작부터 마칠 때까지 항상 그 의식을 호흡에 집중하셔야 하며 입은 다물고 코로 천천히 숨을 마시는데 그 마신 숨은 단전으로 꼭꼭 밀어넣어 우리 몸을 활성화시키는데 더욱 도움이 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숨을 내쉴 때는 항상 들이쉰 숨의 2배 정도 길이로 더욱더 천천히 내쉬도록 합니다. 호흡은 항상 바르고 큰 자세로 하시고 동작과 호흡과 음성에 집중하시며 항상 잔잔한 미소를 잃지 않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동료 지도사 허미숙 선생님이 시범으로 보여주시겠습니다. 먼저 편백나무는 자신의 팔 길이 정도 떨어져 마주섭니다. 발은 모으고 양손을 가슴 높이로 들고 허리를 세우면서 가슴을 쭉 펴줍니다. 서서히 양팔을 쭉 뻗은 상태에서 손바닥을 나무에 붙이고 가볍게 숨을 고릅니다. 다음 동작으로 팔을 서서히 굽혀 양 팔꿈치가 나무에 닿도록 하고 얼굴은 나무와 가까이 하면서 위쪽을 향해 들어줍니다. 이때 엉덩이는 최대한 뒤로 뺀과 동시에 숨은 코로 느리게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단전에 모아냈습니다. 이 동작은 고관절과 엉치뼈를 제자리로 들어가게 해서 틀어진 허리를 바로잡고 굽은 등을 펴서 흉추뼈를 교정해주는 그런 역할도 같이 해줍니다. 자, 10초 내지 20초 정도 자신의 호흡 능력에 맞게 숨을 잠시 멈춥니다. 이제 천천히 두 손으로 나무를 밀어 넘기는 듯한 기분으로 머리와 몸을 세우는데, 세우는 동작과 동시에 숨은 최대한 천천히 내쉬면서 쉬 하는 소리를 같이 냅니다. 이러한 동작은 같은 방법으로 6회를 반복합니다. 쉬 소리는 그 파장이 간에 전달되어 간에 모인 열독을 없애주며 눈과 근육과 고관절 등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게 합니다. 나머지 허, 후, 스, 시, 히 소리도 내뱉는 소리만 다를 뿐 호흡하는 방법은 모두 동일합니다. 오늘 시간 관계상 모든 소리를 직접 시행하지는 않겠지만 설명드린 호흡법 방법을 잘 이해하여 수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호흡법에 대하여는 말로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허 소리는 심장의 열기를 없애주며 심장은 혈액과 명치, 혀, 주관절 등에 영향을 미치고, 후 소리는 위장의 탁한 기운을 없애주며 위장은 살, 입, 무릎 관절과 대퇴부 등을 지배합니다.
스 소리는 폐에 적체된 기운을 없애주며 폐는 피부, 항문, 뼈, 팔목 관절 등에 영향을 주는 치 소리는 신장의 허열을 없애주며 신장은 귀, 허리, 골수, 발목 관절 등을 지배합니다. 마지막으로 히 소리는 삼초의 객기를 없애주는데 삼초는 동양의학에서 설명되는 특별한 장부로서 신경과 손관절, 어깨관절, 임파선 등에 영향을 미치고 오장육부가 조화롭게 기능할수록 갈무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같이 한 동작은 우리가 자주 접하지 않았던 것들이라 조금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결론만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 신체에 있는 오장, 간, 심, 위, 폐, 신, 삼초가 각각의 소리, 쉬, 허, 후, 스, 치, 히 소리와 조화를 이루고 파동을 증폭시켜 오장육부의 기능을 증진시켜준다는 내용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같이 진행해본 호흡법은 그 동작이 매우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한 동작이지만 이것을 꾸준히 수련하신다면 우리에게 좋은 영향을 미칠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 말은 우리가 쉽게 내뱉는 말이지만 그것을 실천해서 행동으로 옮기기는 참 어렵습니다. 모쪼록 이 호흡법을 습관화시켜서 건강을 증진시키고 면역력을 스스로 키워 이번 코로나를 극복하는 데 조그만 보탬이 되었으면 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